모든 생명을 지극히 내 안에 모시고 살림의 장을 확산해 나가는 생명과 평화를 위해 108배를 올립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생각하며 첫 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며 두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하며 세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진정한 얼을 찾기 위해 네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의 귀중함을 생각하며 다섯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영혼과 육체의 건강함을 위해서 여섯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가 원하는 진정한 삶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일곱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부터 찾고 나부터 다스릴 줄 아는 지혜를 터득하기 위해 여덟 번째 절을 올립니다. 오늘 여기 살아있는 목숨이 귀중함을 생각하며 아홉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생존의 경이로움에 대하여 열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11번째 절을 올립니다. 가족 간에 항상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12번째 절을 올립니다. 사랑 속의 강함과 기쁨의 성장을 체험하기 위해 13번째 절을 올립니다.
오로지 사랑 속에서만 기쁨을 찾기 위해 14번째 절을 올립니다. 하나의 사랑이 우주 전체에 흐르고 있음을 알기 위해 15번째 절을 올립니다. 길을 잃어 헤매는 나에게 환한 빛으로 길을 열어준 스승님에게 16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살아있음을 느끼며 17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스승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생각하며 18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 생명의 샘물과 우주 무생명의 기원이 내 안에 살아있음에 19번째 절을 올립니다. 항상 모든 조상과 모든 신령이 지금 여기 내 안에 살아계심을 알고 믿으며 나를 향하여 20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에게 용서를 빌며 21번째 절을 올립니다. 진실로 자신을 생각하여 나쁜 짓을 하지 않기 위해 22번째 절을 올립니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않으며 23번째 절을 올립니다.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않으며 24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의 착한 일은 드러내고 허물은 숨기며 25번째 절을 올립니다. 중요한 이야기는 남에게 발설하지 않으며 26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에게 원한을 품지 않으며 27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에게 성내는 마음을 두지 않으며 28번째 절을 올립니다. 듣지 않은 것을 들었다 하지 않으며 29번째 절을 올립니다. 보지 않은 것을 보았다고 하지 않으며 30번째 절을 올립니다. 일을 준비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않으며 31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하기를 바라지 않으며 32번째 절을 올립니다. 세상살이에 곤란함이 없기를 바라지 않으며 33번째 절을 올립니다. 매 순간이 최선의 시간이 되도록 하기 위해 34번째 절을 올립니다. 세상을 정의롭게 살기 위해 35번째 절을 올립니다. 작은 은혜라도 반드시 갚을 것을 다짐하며 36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기심을 채우고자 정의를 등지지 아니하며 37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에게 지나치게 인색하지 않으며 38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익을 위해 남을 모함하지 않으며 39번째 절을 올립니다. 조그만 것을 투기하여 더욱 큰 것을 얻으려는 사행심에 40번째 절을 올립니다. 모든 탐욕에서 절제할 수 있는 힘을 기르며 41번째 절을 올립니다. 생존의 가치가 물질의 노예로 떨어지지 않기를 빌며 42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 것이라고 집착하는 것이 괴로움의 근본임을 알며 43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가 파놓은 구덩이에 내가 빠져 허우적거리는 우매함에 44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약하고 비겁하지 않은 지혜의 힘을 기르며 45번째 절을 올립니다. 참는 마음과 분한 마음을 이겨 선행할 수 있게 하며 46번째 절을 올립니다. 강한 자와 결탁하여 약한 자를 업신여기지 않으며 47번째 절을 올립니다. 아첨하지 않고 정직을 근본으로 삼으며 48번째 절을 올립니다. 누구보다 내 자신에게 떳떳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 49번째 절을 올립니다. 행복, 불행, 탐욕이 내 마음속에 있음을 알며 50번째 절을 올립니다. 행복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만드는 것임을 알며 51번째 절을 올립니다. 평범한 것이 소중한 것임을 깨달으며 52번째 절을 올립니다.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근심하지 않으며 53번째 절을 올립니다. 소유하되 일체의 소유에서 벗어나기 위해 54번째 절을 올립니다. 인내는 자신을 평화롭게 하는 것임을 알며 55번째 절을 올립니다. 참회하는 마음이 으뜸이 됨을 알며 56번째 절을 올립니다. 지혜를 통해 자유를 얻을 수 있기 위해 57번째 절을 올립니다.
마음을 쫓지 말고 마음의 주인이 되기를 바라며 58번째 절을 올립니다. 자신을 닦는 데 게을리하지 않으며 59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를 강하게 하는 시련들에 대하여 감사하며 60번째 절을 올립니다. 시간이 흘러도 처음에 순수한 마음을 간직하며 61번째 절을 올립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는 충만한 마음속의 기도를 위해 62번째 절을 올립니다. 침묵 속에서 나를 발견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63번째 절을 올립니다. 자신의 삶에 충실할 수 있는 고귀한 순수를 모시며 64번째 절을 올립니다. 열악한 노동조건 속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을 모시며 65번째 절을 올립니다. 가난으로 굶주리고 힘겨운 생활을 하는 빈민을 모시며 66번째 절을 올립니다. 우리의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 땀 흘리는 농민을 모시며 67번째 절을 올립니다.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 남을 위해 나누는 마음을 모시며 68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 몸을 빌어 귀한 생명으로 태어난 자식을 모시며 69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와 더불어 사랑으로 하나된 배우자를 모시며 70번째 절을 올립니다. 맑고 순수한 영혼을 가진 장애우들을 모시며 71번째 절을 올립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함께 길을 가는 친구를 모시며 72번째 절을 올립니다. 누릴 수 있으나 절제하는 자발적 가난을 모시며 73번째 절을 올립니다. 자신을 낮추어 낮은 곳으로 자리하는 겸손을 모시며 74번째 절을 올립니다. 항상 나보다는 남을 배려할 수 있는 양보심을 모시며 75번째 절을 올립니다. 지구, 자연이 병들어감을 생각하며 76번째 절을 올립니다. 사람의 생명과 지구 자연의 모든 생명은 공동체임을 자각하며 77번째 절을 올립니다. 인간의 욕심에 파괴되어 고통받고 신음하는 생명들을 위해 78번째 절을 올립니다. 병들어가는 생태계의 회복을 위해 79번째 절을 올립니다. 천지에 충만한 생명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80번째 절을 올립니다. 생명은 영혼의 율동임을 깨달으며 81번째 절을 올립니다. 생명은 사랑과 그리움의 대상임을 알고 느끼며 82번째 절을 올립니다. 맑은 시냇물 소리에 정신이 맑아짐을 느끼며 83번째 절을 올립니다. 맑고 고운 새소리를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84번째 절을 올립니다. 시원한 바람소리에 내 몸을 맡기며 85번째 절을 올립니다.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하며 86번째 절을 올립니다. 항상 제자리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는 들꽃에 87번째 절을 올립니다. 좌우를 품고 침묵하며 바람과 눈으로 일러주는 산과 들에 88번째 절을 올립니다. 모든 식생을 살리고 언제나 생명들을 살리는 대지에 89번째 절을 올립니다. 모든 생명들을 키워주는 하늘에 감사하며 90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 자신의 평화를 기원하며 91번째 절을 올립니다. 뭇 생명들과 함께하는 평화를 기원하며 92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와 더불어 사는 이웃들의 평화를 위해 93번째 절을 올립니다. 의미 없이 나뉘어진 지역과 지역 간의 평화를 위해 94번째 절을 올립니다. 정치적 이해로 다투는 국가와 국가 간의 평화를 위해 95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와 종교 간의 평화를 위해 96번째 절을 올립니다. 산 것과 죽은 것의 평화를 위해 97번째 절을 올립니다. 사람과 자연의 평화를 위해 98번째 절을 올립니다. 깨달음으로 충만한 마음의 평화를 위해 99번째 절을 올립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와의 손잡음을 위해 100번째 절을 올립니다. 건강한 자와 병든 자의 손잡음을 위해 101번째 절을 올립니다. 배운 자와 못 배운 자와의 손잡음을 위해 102번째 절을 올립니다. 어두운 그림자에 사로잡혀 본래의 모습을 잃은 삶을 위해 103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로 인해 어지러워진 모든 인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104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를 사랑하고 돌보아주는 사람들에 감사하며 105번째 절을 올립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선과 아름다운 것들에 대해 감사하며 106번째 절을 올립니다. 나의 생존의 경이로움과 지금 여기 끊임없이 생성하는 생존에 대해 감사하며 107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 모든 것을 품고 하나의 우주인 귀하고 귀한 생명인 나를 위해 108번째 절을 올립니다. 모든 생명을 지극히 내 안에 모시고 살림의 장을 확산해 나가는 생명과 평화를 위해 108배를 올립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생각하며 첫 번째 절을 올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며.